자, <coughs> 아, 어디서 오셨다고?
진도요.
진도. 나이가
79세.
79.
예.
멀리서 오셨다, 그지? 우리 사모님 파킨슨 5년 넘었다.
예. 예.
아, 자, 손 안 떠네 또.
<laughs>
<laughs> 자, 조금 치료를 해드릴게요.
예.
진지 드실 때, 집에서 드시는 거하고 여기서 드시는 거하고는 양 차이가 많지요.
예. 배도 더 차이 나죠.
배도 더 잡수신 거지.
예.
그래도 배가 더부룩하지도 않고 좋지요.
예. 예.
밥을 1시간 씹어 잡수는 것이 엄청나게 좋은 겁니다. 그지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떤 병을 가지고 있어도 밥을 1시간 씹어 먹는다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좋은 겁니다. 엄청나게 좋은 것이고, 지금 이제 우리가 뇌 검사를 해봤지만은 만약에 밥을 두 끼 먹는다거나 밥을 양이 적다거나 이렇게 하면 이 뇌가 다 자꾸 적어져요. 우리 뇌가 <clears throat> 이렇게 400g 밖에 안 돼요. 400g인데 우리 할머니들 보면은 할머니들도 그렇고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도 우리 막 쭈글쭈글해. 밥 두 끼 먹어서 그래. 안 그러면 또 밥이 양이 적어서 그래. 술 많이 먹고 밥 안 먹는 사람들 이게 얼굴 쭈글쭈글해져요. 그만큼 밥을 세 끼 먹는 거하고 밥을 두 끼 먹는 거하고는 차이가 달라. 그리고 이제 밥을 빨리 먹으면 비만도 오고 당뇨도 오고 고지혈증도 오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 밥을 1시간 동안 씹어 먹으면 그 모든 병들이 치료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요쪽 손이 조금 떨리네? 이거 잡아드릴게. 자, 여기가 이제 처음에는 아픈데, 좀 아플 거예요. 그죠?
더 아파.
<laughs> 더 아파.
아, 아, 아,
<laughs> 처음에는 좀 아픈데 요거 안 아플 때까지 계속 만져야 돼.
아. 예.
그러면 이제 몸이 파킨슨도 없어지고 이렇게 다 없어지거든요.
자다가도 저기 막 만졌어요.
<laughs> 자다가도
1시에 잠 깨갖고 그때 그래갖고 하다 잤어요.
잠 깨갖고,
아,
주무시다가 일어나가지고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아, 그래요.
뭐 하면 안 돼요.
음,
책도 보지 말고 눈도 뜨지 말고 가능하면 화장실만 갔다가 그냥 누워 있어야 돼.
음. 아, 아이고. 그러니까 내가 만지니까 안 아팠는데. 아이, 아파, 아이, 아파.
<laughs>
아이, 아파.
이걸 안 아플 때까지 만져야 돼.
응, 응.
그러면 소리 살아나.
아이, 아파.
예.
아이, 아파.
자, 이거는 하나 붙여드릴게요.
아이, 아파.
아이고 아파라. <laughs> 병이 한번 생기면 병이 낫는다고 하는 게 참 어려운 거라. 그죠? 어메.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아이, 아파.
<laughs> 오메. 아이고 우리 오메.
아이,
<laughs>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옳지. 자, 손을 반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요렇게.
이렇게요.
그렇지. 요렇게.
음.
예, 자꾸 눌러보세요.
아이, 아파.
안 아플 때까지 자꾸 누르셔야 돼.
음.
예. 남이 해주면 돈 들어가. 그냥 혼자서 사모님 혼자 하시면 돈이 안 들어가.
예.
<laughs> 여기만 해줘도 딴 데 가가지고 뭐 1,000만 원짜리, 2,000만 원짜리 치료받으러 다녀도 이거 하나 누르는 거 봐도 못해. 예, 그만큼 특별히 또 파킨슨이나 중풍이나 뇌경색 이거 전부 다, 이거 하나만 눌러주면 좋아요.
음. 음.
인상 쓰지 말고.
아이, 아파.
<laughs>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항상 이거 쓰고 나면은 소금물에 담가 놨다가 소금물에 씻어야 돼요.
음. 음.
왜냐면 사람 몸에 독이 나오거든.
음.
독이 나오니까. 요거는 가만히 놔보세요. 괜찮아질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또 요거 하나 해줄게.
아유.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아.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자, 이제 또 요것도 하나 붙여드리고.
응. <laughs> 힘이 하나도 없어. 너무 아프셔.
<laughs> 힘이 없어요?
예, 너무 아프셔.
예. 이제 이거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예,
아, 내가 요것만 만져가지고 안 아플 때까지 만지면 되겠다.
예, 예, 예.
그렇게 잠깐 만지는 거예요. 자, 손 올려보세요. 떨리나 안 떨리나?
아휴,
괜찮아지죠? 여기 조금 떨리네?
예, 처음에 여기 떨리더라고.
아, 그랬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아, 처음에 시작할 때, 요것도 붙여드릴게.
예, 그래가지고,
자, 요거를 이렇게 위에 하나 붙이고, 요거를 밑에 하나 붙이고, 이렇게 잡고 계셔보시오.
예, 예,
그렇지. 얼마나 간단해. 요것만 붙이면 되는데.
그러니까요.
그지?
예,
<laughs> 꼭꼭 눌러보세요. 이제 무릎 위에 올려보세요. 안 떨리지요?
예,
<laughs> 너무 간단하다, 그죠?
그러니까요.
근데 이 간단한 것이 돈을 몇 천만 원 줘도 요거 하나 못 잡아. 근데 딱 잡히지요? 예. 그러니까 요거 좀 아픈 걸 고통을 참아서 그래. 예, 요걸 딱 해주고 그거 하면 괜찮아. 그지? <laughs> 또 하나 더 해드릴게. 또 하나 더 해드릴게. 자, 요 손 위에 이렇게 딱 올리시오. 위에다가 올리다가 요거 위에 딱 올려주고, 그다음에 요거는 또 밑에 하나 딱 올라가고, 아하, 좀 잡아줘 보세요.
예, 잡아야 되잖아요.
얼마나 간단해. 하나도 안 어렵잖아요. 그지요?
그러니까요.
네, 하나도 안 어려워.
근데 아파서 그런 문제지. <laughs>
<laughs> 여기는 안 아프잖아.
예, 예.
여기 아프지, 여기는 안 아프지. 네. 꼬마나 꼬마나 눌러보세요.
그것만 누르시면 뭐 끄떡도 안 하잖아요.
예.
또 손 올려보세요. 요거 손 올려도 올려보세요. 이제 두 개 붙였어요.
예.
예, 이렇게 자꾸 요것만 누르시면 돼.
예.
요거는 뭐 누르기 안 아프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안 아프고 이렇게 눌러도 되고. 그다음 또 하나 더 붙여드릴게.
예.
하나 이렇게, 이렇게. 옳지. 자, 보세요. 쳐다보는 사람들이 그럴 거야. 아니, 파킨슨, 그렇게 떨리는 거, 이거 간단한데 이걸 못해?
예. <laughs>
<laughs> 이건 하나도 안 아프지?
예. 세 개는 하나도 안 하고.
저 사모님이 맛있는 거 해주셔가지고, 빨리 치료가 되는 기라.
예. <laughs>
<laughs> 예. 하나도 안 떨리죠?
예. 하나도 안 떨려요.
한번 떨어봐요, 이제. 괜찮지요?
예.
예. 그 다음에 요것도. 왜 안 떨어? 좀 떨어야지.
손은 잘 안 떨려요.
아, 여손이 많이 떨리는 거예요?
예.
아, 그래요? 그럼 요거 하나 더 붙여드릴게요. 이거 또 올리시죠. 손 위에다가. 아, 그 손이 많이 떨리는 거예요?
예.
요거 또 위에 또 붙이고, 이거 붙이고.
예.
아, 그게 많이 떨리는 거구나.
예.
그리고 밑에도 또 하나 붙이고, 이렇게.
예.
손 놔봐요. 아, 요게 많이 떨리는 거다. 이제 사모님 누르셔도 되지?
예.
그래서 꽁꽁 눌러보세요. 눌러보시고, 그 다음에, 요 팔을 좀 걷어보세요. 옳지. 팔이 사모님 많이 약해지신 거나?
원래 이렇게 약해요.
아, 원래가?
예.
아, 그래. 아파요?
예.
<laughs>
아이, 아파, 아이, 아파.
<laughs> 저 김장로님은 교장 선생님은 뭐라 하는지 알아요? 아픈데 뭐 찾아다니면서 누른데.
<laughs> 맞았어요. 아픈 데는 찾아서 하셔요.
이렇게 이제 손을 딱 이렇게 바로 했을 때에 여기 누르는 거예요.
음. 아, 예.
여기 아프지? 옳지. 그러면 여기 대고 딱 하나 붙여드릴게.
너무 큰데.
괜찮아요? 제일 싼 게 테이프라.
아, 아이, 아파.
이게 팔이 어저께 보니까 이 손이 많이 떨리는 게 아니고 이 팔이 떨리더라고.
응, 아,
팔이 떨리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 붙여드리는 거라.
예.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일단은 팔 붙여 먼저 고쳐드리고, 그 다음에 또 다리는 안 떨리는데 다리도 파킨슨이 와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팔 해드리고 그 다음에 다리 해드릴게.
예.
예. 이제 한번 걸어 다녀 보세요.
근데 지금 발도 이 엄지발가락이 왔단 말이 맞아.
예. 네.
여기 좀 달라요.
예, 예, 예. 그렇죠.
감각이.
그러면 양말 벗어보세요. 그거 해드릴게요. 예. 왔어요. 왔는데 이제, 내가 말씀드리니까 그런 것 같으지요?
아니요. 그 전에부터 엄지발가락이 좀 그래서 아, 이것도 왔구나.
아, 네.
제가 그랬어요.
왔습니다.
응,
해드릴게요. 여기가 좀 이렇게 펴보세요. 아, 이 발이 이렇게 멍들었잖아요. 그지요?
응, 응.
멍들었지요? 여기 시퍼렇게 멍이 들어야 돼요.
아, 그래.
아니, 독성이 빠져야 되고 막히는 혈이 풀어져야 되거든. 처음에는 좀 아픈데 며칠 하면 안 아파져요. 또 괜찮아져요.
아유,
십자가 못 박는 것보다 낫잖아. <laughs>
<laughs> 에이,
제가 파킨슨 10년 됐다 그랬지요.
예,
10년 전에 시작했는데 그때는 몰라서 그래요.
예, 아이, 예, 팔이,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자, 봐요. 팔이 떨리잖아. 손가락이 떨리는 게 아니고 팔이 떨리는 거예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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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유, 아파. 근데 여기가 왜 멍이 들었죠? 어제 여기 안 했는데 여기 했어요?
했어요. 어제 좀 눌러드렸어.
아, 그러니까 멍이 들었구나.
예. 그래서 멍이 들었어요.
아이, 아파. 아이, 아파.
하나 더 붙여. 그거 안 아플 때까지만 자꾸 눌러주면 나중에 괜찮아져요.
예. 아, 아, 아이, 아파.
오늘 손에 붙여드린 거하고 요것만 해도 몇 천만 원짜리는 돼야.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리가 그 놔두세요 그냥. 방법을 모를 때는
예.
뭐 돈을 수천만 원 들어도 안 돼. 예, 근데 방법 알면 간단해. 한번 걸어보세요, 집사님. 그러면 그냥 맨발로 걸어보세요.
예.
그냥 걸어보세요.
아이고, 근데 여기가 되게 아프네.
아플 겁니다. 옳지. 잠깐만. 옳지. 그렇게 한번 걸어보세요. 다시. 예. 이제 그렇게 걸어 다니시면은 나중에 허리도 안 아파지고 허리도 다 발라지게 해드릴 거니까, 예, 지금은 하나씩 하나씩 해드릴게.
예. 예, 예.
예. 다리를 걸어보면은 무릎이 되게 아픈 사람은 무릎도 하나도 안 아프게 해드릴 수 있어. 그것만 해가지고. 예, 또 걸어보세요.
저는 이 무릎을 수술을 했거든요.
오른쪽 무릎을
인조관절을 했어요.
인조 관절 넣었어요.
예.
무릎에다가.
예.
그래도 이거 치료하면 괜찮아요.
예.
그러면 자, 지금 다시 앉아보시오.
근데 아프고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도 해는 게 좋아.
예.
앉아보시오. 그럼 오른쪽 발을 벗어야 되네. 오른쪽 발이라며.
예.
양말 벗어보세요.
예.
<clears throat>
표현형이 와가지고
예. 그 위에 올려보세요, 이제 발을.
여기다요?
예.